순이익 30%라고 말하는 프랜차이즈 전부 거르세요. 월 매출 5천만 원이면 1,500만 원이 남는다는 얘긴데 그렇게 돈이 되면 본사가 왜 굳이 남에게 매장을 줄까요? 직영으로 10개만 돌려도 월 1억이 훌쩍 넘는데요. 이런 대박 아이템을 왜 남에게 주겠습니까? 게다가 외식업은 원가 구조상 절대 그 수익을 낼 수 없습니다. 왜 30% 순이익이 말이 안 되는지, 그리고 프랜차이즈 계약 전에 꼭 확인해야 할 5가지 체크리스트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10분 투자로 수천만 원의 손실을 막을 수 있을 거예요. 한 조사기관에서 발표한 2024년 외식업체 경영 실태를 보면 외식업 평균 영업이익률은 고작 8.9%입니다. 100만원 팔면 9만원 남는 구조라는 건데 순이익 30%는 평균 통계에 비해 너무 높은 수치입니다. 30% 순이익이라면 식재료, 인건비, 임대료를 모두 포함해서 거의 50% 이하로 묶어야 하는데 외식업 경험 있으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이 세 개를 50% 아래로 떨어뜨린다는 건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합니다. 평균적인 외식업 코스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식재료비 30에서 40%, 그리고 인건비 20에서 25%, 임대료 10% 전후, 공과금, 잡비, 세금 등 15%에서 20%, 대충 잡아도 이미 기본 지출 비용이 80% 정도 나옵니다. 게다가 이건 개인 매장 기준이고요. 여기에 프랜차이즈라면 로열티와 필수 품목 마진이 붙습니다. 그럼 점주의 실제 수익은 10% 선을 유지하는 것도 사실 어려운 거죠. 그러니 평균 8.9%라는 조사 결과가 나온 거죠. 유명 프랜차이즈는 브랜드 파워가 있으니 괜찮지 않나요? 그거 맞습니다. 간판만 봐도 누구나 아는 브랜드. 그런 브랜드는 브랜드 파워만으로도 기본 매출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행지 같은 데 가서도 스타벅스라면 믿고 들어가잖아요. 근데 문제는 그런 브랜드들은 대부분 좋은 상권, 다 좋은 자리에 입점되어 있다는 거죠. 외식업은 자리가 성공의 50% 이상을 차지합니다. 좋은 자리에 할 수 없다면 아무리 유명한 프랜차이즈라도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스타벅스 보세요. 얼마나 좋은 자리에 있습니까? 이렇게 프랜차이즈 단점을 보면 개인 창업을 하는 게 훨씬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사실 실력 있으면 뭐 개인 창업하면 되죠. 사실 외식업이 처음인 분이 상권 분석, 인테리어, 메뉴, 인력 관리, 마케팅까지 혼자 해내긴 거의 불가능합니다. 외식업에서 직원으로 오랫동안 일한 친구들도 개인 창업 준비하다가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식 외에 나머지 요소가 80% 이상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두 가지 방법을 추천합니다. 첫째는 프랜차이즈 브랜드 잘 골라서 시작하거나, 둘째는 믿을 만한 외식업 컨설턴트에게 처음 시작을 도움받는 겁니다. 우리가 헬스장 가서도 초보라면 PT를 받거나 해서 기초부터 배우잖아요. 그래야 나중에 혼자서도 운동을 잘할 수 있잖아요. 장사도 똑같습니다. 기본기부터 잡고 그리고 경험을 쌓고 나중에 내 브랜드로 넘어가야 리스크가 확 줄어듭니다. 제가 10년 이상 자영업을 하며 배운 건 시작할 때 이미 성공의 50%가 결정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프랜차이즈 계약을 하기 전에 제가 생각하기에 이건 꼭 체크해야 한다는 부분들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직영점 운영 기간이 얼마나 됐는지 체크해 보세요. 최소한 3년 이상은 되어야 합니다. 현재 법으론 1년 이상 된 직영 매장 한 개가 있어야 본사를 설립할 수 있습니다. 근데 1년은 부족합니다. 1년 정도로는 반짝 유행인지 뭐 오래 갈 수 있는지 검증이 아직 안 된 상태입니다. 3년 이상 된다면 반짝 유행은 아닌 거죠. 그리고 산무정책, 뭐 육무정책 이런 거 조심하세요. 교육비, 개점비, 로열티 뭐 이런 거 받지 않겠다 이런 본사들 많습니다. 얼뜻 보면 착한 본사처럼 보이지만 프랜차이즈 사업도 분명히 장사입니다. 본사도 당연히 이익을 남기겠죠. 이렇게 보이는 비용에서 아무것도 안 받겠다고 하면 대부분 물류 마진으로 수익을 보고 있는 겁니다. 물류 마진은 직접적으로 드러나지 않으니까요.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세 번째는 필수 품목 리스트를 확인하시라는 겁니다. 필수 품목은 무조건 본사에서만 구매해야 하는 강제 품목입니다. 점주가 쉽게 그리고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게 필수 품목으로 있다면 왜 그런지 본사에 물어보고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오픈 후 본사의 지원과 방문 횟수 등이 어떻게 되는지 꼭 체크해 보세요. 오픈하면 당연히 본사가 자주 찾아와서 알려주고 뭐 도와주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착각입니다. 몇 개월에 한번 올까 말까 한 본사도 많습니다. 계약하고 막상 장사를 시작해보면 뭐 생각보다 장사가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럼 계약을 해지할 수도 있을 텐데 계약 해지 조건이 불합리한 건 아닌지도 꼭 체크해보세요. 만약 계약 기간이 2년 이상이 된다면 그건 불합리한 기간입니다. 그리고 이건 계약과는 뭐 상관없는 부분이긴 한데 만약 가능하다면 해당 브랜드 매장에 직접 취직해서 일해보세요. 최소 3에서 6개월 정도요. 직접 경험하는 것보다 더 정확한 검증은 없잖아요. 저는 10년 전 작은 수제 원목 가구점을 했었습니다. 근데 1년 만에 쫄딱 망했고 같은 자리에 요리사인 동생과 16평짜리 작은 밥집을 열었습니다. 뜻밖에도 이 식당은 매일 30분 이상 웨이팅이 걸릴 정도로 대박이 났습니다. 가맹점 내고 싶다는 분들이 꽤 찾아왔었는데 모두 거절했습니다. 뉴스에서 가맹점주와 본사가 다투는 모습을 정말 자주 봤거든요. 저는 누구랑 막 신랑이 버리는 게 정말 싫거든요. 그래서 무려 10년 동안 직영으로만 3개의 매장을 운영했습니다. 그러다 오랫동안 함께 일한 직원이 카페동이 네 번째 매장인 시지점을 열게 됐고, 추가로 제 지인이 멀리 안산 대부도 쪽 관광지에 카페동이 시원아래점을 추가로 오픈했습니다. 시지점은 완전 골목의 열악한 상권인데도 기대 이상으로 성공했고, 그리고 시원아래점은 역시 평범한 백반 메뉴지만 관광지 특수상권에서도 대박이 났습니다. 시원아래점은 현재 카페동이 전체 매장 중 1등 매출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두 곳이 2년 넘게 안정적으로 자리 잡으면서 확신이 생겼습니다. 아, 누가 해도 본점과 같은 퀄리티로 운영할 수 있겠구나. 저희 카페동이 매장 곳곳에는 이런 문구가 붙어 있습니다. 조금 더 가치 있는 한 끼로 이웃과 행복을 나눈다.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으로 단골에게 행복을 전하자는 의미입니다. 식당 장사하면 육체적으로 정말 힘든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얻을 수 있는 기쁨과 만족도 정말 큽니다. 지나가는 길에 커피 사주시고 응원하고 가시는 손님, 그리고 뜻밖의 선물을 건네는 손님, 카페동이 시지점엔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줘서 고마워요 라며 직접 상장을 만들어준 꼬마 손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단골 중에는 100번이나 넘게 찾아주신 분들도 꽤 있습니다. 저희 카페동이 비전은 동네 밥집 1등이 되는 겁니다. 동네 슈퍼가 편의점으로, 동네 빵집, 다방이 파리바게뜨와 스타벅스로 바뀐 것처럼 우리 카페동이가 우리 동네마다 있는 기사식당, 백반집의 역할을 이어받고 싶습니다. 하지만 직영점만으로는 이 목표를 이루기 어렵다는 걸 10년쯤 장사하곤 깨달았습니다. 투자금도 인력관리도 둘 다 제 역량 밖이더라고요. 그래서 프랜차이즈 모델이 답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우리 브랜드의 철학을 공유하고 우리 브랜드를 좋아하는 마음 맞는 수십 명의 사장님들이 함께 한다면 말이죠. 사실 요즘 프랜차이즈 본사 욕 많이 먹습니다. 백종원 대표 사건 이후 더 심해진 것 같아요. 물론 본사가 잘못하면 욕먹어야 마땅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악덕 점주도 있습니다. 어느 분야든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이 공존한다고 생각합니다. 프랜차이즈에도 분명 장점도 많습니다. 스타벅스, 맥도날드, 서브웨이처럼 수십 년 유지된 브랜드가 증명하잖아요. 브랜드 본사만 성공한 게 아니라 그 브랜드로 생계를 유지하고 성공한 점주도 분명 많습니다. 저희는 이런 점주님들을 찾습니다. 장사라면 당연히 돈을 벌기 위해 시작한 거지만 단순히 돈만이 아닌 다른 중요한 가치들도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분들 말이죠. 이런 분들이라면 저희와 맞지 않습니다. 첫 번째는 대박 혹은 부자를 꿈꾸는 분입니다. 대박이 나려면 수요는 많고 공급은 현저히 적어야 합니다. 근데 프랜차이즈는 애초에 공급을 늘리는 구조라 고매출, 고수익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간혹 고수익을 내는 아이템도 있긴 한데 그런 유행성 아이템은 절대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자기 개성이 너무 강한 분. 프랜차이즈는 메뉴부터 기물까지 브랜드 기준을 따라야 합니다. 일관된 품질, 서비스가 프랜차이즈의 핵심이니까요. 그래서 개성이 강하신 분은 프랜차이즈보단 창업 컨설팅을 통해 직접 개인 매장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이건 다른 프랜차이즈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세 번째, 오토 매장을 노리는 투자형 창업자. 외식업은 노동 집약적 사업입니다. 오토 매장이 안 되는 건 아닌데 사장이 직접 뛰지 않으면 최소한 월 500만 원 이상은 포기하셔야 합니다. 저희 카페동이는 많이 벌어야 월 1천만 원 수익을 넘기긴 어려운 작은 매장입니다. 그래서 솔직히 투자처로는 매력이 크진 않습니다. 반대로 이런 분이라면 함께 멀리 갈 수 있습니다. 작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오래 유지하고 싶은 생계형 창업자. 저희 카페동이는 메뉴 특성상 높은 매출은 어렵지만 안정적으로 오랫동안 할 수 있습니다. 1호점이 벌써 10년이 넘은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그리고 계절을 타지 않기 때문에 1년 내내 비슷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검증된 시스템을 믿고 매뉴얼대로 운영할 뿐. 10년을 장사하며 저희가 쌓은 노하우로 만든 실전 매뉴얼입니다. 100% 똑같이 하진 않아도 되지만 중요한 것들은 꼭 따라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 직접 매장에서 일하며 플레이어로 일할 준비가 되신 분. 외식업은 특히 단골 고객 확보가 핵심입니다. 사장이 매장에 있는 것과 직원만 있는 것은 정말 차이가 큽니다. 사장님이 머물 때 재방문율이 최소한 2배 이상 높아집니다. 상담을 해보면 요리 경험이 없어도 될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능숙한 칼질이 필요한 재료들은 본사에서 다 손질해서 제공합니다. 팬 돌리는 소위 웍질이라고 하죠. 이게 서툴러도 자동 볶음 기계로 요리하기 때문에 전혀 문제 없습니다. 자동 볶음 기계로 만든 거랑 저희 총괄 셰프가 한 거랑 손님들은 99% 구분하지 못합니다. 물론 자동 볶음 기계는 점주님 선택사항입니다. 난 웍질에 자신 있다 하시면 일반 가스레인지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실 가스레인지가 훨씬 저렴하긴 하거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카페동이에 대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고요. 창업 막막하실 겁니다. 또 프랜차이즈는 뭔가 다 속일 것 같고요. 제가 그렇더라고요. 프랜차이즈 박람회 가보니 다 자기 브랜드가 최고라고 하고 수익률도 막 20% 30% 그렇게 얘기하고요. 카페동이가 아니라 창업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도 편하게 문의 주세요. 저희는 회사가 작아서 영업사원 이런 거 없거든요. 그래서 창업을 많이 해본 저랑 15년 경력의 요리사인 제 동생이랑 함께 직접 상담해 드리기 때문에 창업 컨설팅 수준으로 궁금하신 거 정말 상세하게 다 말씀드립니다. 특히 상권 분석 같은 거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요. 그러면 저희가 입지 선정 체크리스트도 다 드립니다. 저희 카페동이가 100% 성공을 보장하진 못하지만 매장 하나하나 전부 성공할 때까지 최선을 다해 도울 겁니다. 그리고 매장에서 수익이 안 나면 로열티를 받지 않고 함께 해법을 찾습니다. 저희 카페동이 C지점 그리고 시아나래점처럼 저희와 마음이 맞는 분들과 함께 즐겁게 장사하면 좋겠습니다. 여담인데 요즘 본사에 인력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저희 C지점 점주님이 오히려 저희 본점에 지원 나와서 일해 주시고 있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장사 정말 어렵지만 철저히 준비하면 반드시 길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도 파이팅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감사합니다.